안녕하세요. 유튜버 비트억만장자입니다. 본 영상에서는 법도 규제도 없는 개난장판 나라 이야기입니다. 그 나라 국민들이 불쌍해서 올립니다. 다른 나라에서 벌어지는 안타까운 일이지 우리나라에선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. 세상엔 우리가 잘 모르는 핫바지 개나리 국가가 하나 있습니다. 이 국가에선 국민이 사기를 당하든 도박을 하든 관심이 없습니다. 그냥 국민은 평생 열심히 일하며 세금이나 내는 개미로만 봅니다. 이곳엔 개나리 거래소인 옵비트라는 거래소가 있습니다. 본 유튜버는 세계 많은 나라의 거래소를 이용해서 투자를 하다가 알게 되었습니다. 핫한 나라인데 국익을 위해 투자를 열심히 하는 국민들이 자꾸 고점에서 물리는 겁니다. 그래서 좀 지켜봤더니 핫바지 개나리 거래소에서 외국에서 많이 오른 코인을 갖고 와서 더 비싸게 파는 겁니다. 보따리 장수 같은 개나리 거래소인데 바가지로 비싸게 팝니다. 비밀인데 국민들은 순진하고 착해서 이런 걸 잘 모릅니다. 상장 소식만 들리면 달려가 열심히 번 돈으로 착하게도 비싸게 사줍니다. 예전에 보따리 해서 판 코인을 보면 오른쪽이 국제 가격을 알려주는 코인마켓캡 데이터입니다. 거기 보면 900원부터 4,000원까지 올랐어요. 근데 그 개나리 거래소에선 보따리 해서 4,000원짜리를 22,000원에 팝니다. 무려 5배나 비싸게 국민에게 팔아 넘기네요. 쌀 때 가져와서 국민들에게 팔아주면 국익을 위해 좋은데 더 비싸게 파는 클래스가 오지네요. 다음도 보면 이건 550원짜리가 12,000원 된 겁니다. 무려 20배나 상승한 코인을 이것도 5배나 비싼 77,000원에 파네요. 와우. 저 나라 국민들은 정말 멍청한 것 같아요. 한편으로는 불쌍하기도 합니다. 핫바지 개나리 국가는 이런 걸 통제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국민, 세금 뜯기에만 관심이 있어요. 국민들이 착하고 순진해서 아무 말도 안 해요. 그러니 더 난리입니다. 우리 코인 하시는 분들은 저런 투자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세계 어딘가의 후진국 핫바지 개나리 나라에서 벌어지는 옵비트라는 핫바지 개나리 거래소 이야기였습니다. 투자에 참고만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